국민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 최수용입니다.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과 인도 태평양 전략연구원 <clears throat> 방송을 함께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자, 광복절 칠십구 주년을 지나치면서 아마 다들 기분이 아, 불쾌하셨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아, 불쾌하신 이유는 다 알겠지만 <clears throat> 이제는 그 불쾌함을 넘어서 아, 우리가 그 길을 하고 승공 방첩을 하기 위해서는 뭘 해야 될지 좀 한번 같이 생각해보는 시간이 필요합니다. 자, 우선 여쭤볼게요. 대한민국의 독립이 그 원인이 독립운동에 있었습니까? 아니면 미국 측의 태평양전쟁 승리에 있습니까? 자, 우리는 분명한 역사를 통해서 그 원인과 결과를 올바르고 정확하게 기록을 해야만 합니다. 자, 제가 지금 몇 가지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삼일운동이 일어나서 태극기 들고 만세 삼창을 외쳤더니 일본군이 물러가고 독립을 쟁취했었습니까? 다음 질문입니다. 상해에 임시정부를 조직하자마자 일본인들이 조선반도 한국 땅에서 물러갔던가요? 다음 질문입니다. 이회영, 이시영 일가가 재산 팔아서 만주에 신흥무관학교 세워서 독립군 양성하고 그 독립군들이 항일 건국전쟁을 벌여서 일본국, 일본군을 쳐부수고 독립을 쟁취했습니까? 김좌진, 이범석, 홍범도가 청산리 전투, 봉오동 전투에서 일본군들과 싸워 이겨 일본군들이 패배해서 물러갔습니까? 다음 질문입니다. 흑룡강성 하얼빈역에서 안중근의 권총에 이등 방문 이토 히로부미가 죽자 일본이 아우 뜨거라 하면서 즉각 물러갔습니까? 다음 질문입니다. 윤봉길 의사가 도시락 폭탄을 상해 홍커우 공원에서 던졌는데 일본군 장성들이 죽고 다치자마자 일본군이 겁을 집어먹고 조선 땅에서 물러갔었습니까? 다음 질문. 김원봉이가 의열단 조직하고 암살하고 다니니까 일본군이 물러갔습니까? 다음 질문. 한국 여성 잔다르크 김명시가 백마 타고 독립운동을 했더니 일본이 감동해서 물러갔던가요? 다음 질문입니다. 가짜 김일성, 김성주 그리고 최현희 면소재지에 불과한 보천보 습격 사건을 하니까 일본이 물러갔습니까?
다음으로 박헌영이라는 남로당 정말 새빨간 빨갱이라는 놈이 똥을 집어 쳐먹어가면서 항일투쟁을 하니까 일본이 물러갔었습니까? 천구백사십 년 구월 십칠일 중국 내륙 깊숙한 지역 충칭, 중경이죠. 이 중경에서 조직된 광복군, 그 당시에 삼백여 명이었던 그 광복군이 일본군을 물리쳐서 우리나라가 독립을 했습니까? 한번 답해 보시죠. 자, 광복군은 일본군과 몇 차례의 전투를 했습니까? 단 한 차례의 전투도 없었죠. 자, 그렇다면 국민 여러분, 제가 지금 지금까지 드렸던 몇 가지 질문에 대해서는요, 전부가 다 창피하게도 전부가 부정적으로밖에 얘기를 할 수가 없는 답변입니다. 자, 그렇다면 다음으로는요, 태평양 전쟁 당시에 일본의 군사력이 일본이 조선을 잡아먹고 만주를 잡아먹고 중국 땅에 백이십오만 명에 달하는 광동군, 만주에는 만주국군만 사십만 명, 필리핀에도 사십만 명 이상, 그리고 말레이시아, 베트남, 태평양 등 여러 섬들의 일본군들이 진주해 있었습니다. 일본 본토에도 이백만 명 이상의 일본군이 있었습니다. 당시 일본은 항공모함 십여 척, 항공모함에 싣고 다니는 엄청난 함재기들, 세계 최대의 전함 야마토함, 탱크, 대포, 통신장비, 수송장비 등등. 일본 육군은 천황폐하 만세, 반자이 명령이 떨어지면 총에다가 착검을 하고 일제히 돌격을 합니다. 전투 중 패전이 확실해지면 수류탄을 까서 모조리 집단 자살을 했었습니다. 비행기 조종사들은 카미카제 특공대가 되어 돌아오는 기름도 없이 출격을 합니다. 미국 항공모함, 미국 전함들의 굴뚝에 비행기를 쳐박고 죽어갔습니다. 인간어뢰 카이텐을 개발하여 어뢰에 일본군이 타서 조종을 하고 미군 배에 부딪혀 자살해야 한다고 훈련을 시켰습니다. 자, 그런 일본이 전쟁에서 패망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런 엄청난 군병력을 보유하고 있던 일본 군대를 패망시킨 군대는 어느 나라 군대입니까? 우리 임정이 주도했던 광복군입니까? 아니면 필리핀군입니까? 어디서 했습니까? 아니면 중국 국민당의 정권 하에 있던 장개석의 군대가 대륙에 나가 있는 일본 관동군과 싸워서 승리했고 그래서 일본이 패망했나요? 아니면 중국 공산당 모택동이가 이끌던 홍군이 일본군을 물리쳐서 일본이 패망했습니까?
아니죠. 그 어느 것도. 그럼 누굽니까? 미국입니다. 미군이고 그 미군을 지휘했던 맥아더, 더글라스, 더글라스 맥아더 원수가 바로 그 일을 해냈었죠. 물론 수없이 많은 미군 장병들도 목숨을 잃었습니다. 천구백사십일 년 십이월 칠일 일본 해군의 주력 제일 항공함대가 항공모함 육 척, 전함 이 척, 순양함 삼 척, 구축함 구 척, 항공기 사백사십일 대로 하와이 진주만을 기습 공격함으로써 태평양 전쟁이 터지게 됩니다. 그 이후 미드웨이 해전, 산호초 해전, 솔로몬 제도 해전, 과달카날 전투, 이오지마 전투, 오키나와 전투, 필리핀 전투 등등 미군과 일본군은 태평양의 도처에서 맞붙어서 전투를 벌이게 됩니다. 태평양 전쟁으로 일본군 약 이백오십만 명 전사, 미군 약 사십만 명이 전사하게 됩니다. 그리고 일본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 리틀보이와 팻맨이 투하가 되었고, 일본군 전쟁사령부인 일본 대본영에서는 초기에 이 폭탄으로 일천여 명이 죽었다라고 허위 보고를 하였습니다. 이것은 모두 새빨간 거짓말이었고 일본 대본영은 거짓말하는 악독한 것들만 남아 있었습니다. 그러나 결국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일본은 무조건 항복을 하였습니다. 자, 미국, 특히나 미군들의 엄청난 희생으로 일본이 망하고, 일본이 망했기 때문에 대한민국은 독립을 얻게 되었습니다. 그 미군의 사령관이 일 차 대전의 명장이요 이 차 대전의 명장인 더글라스 맥아더 장군입니다. 이 더글라스 맥아더 대장은 독립운동가인 이승만과 수십 년의 절친한 중마고우가 사이였습니다. 일본이 패망하자 맥아더 장군과 미 군정사령관 하지 중장은 이 땅에 남아있는 일본의 기업, 가옥, 삼림을 모두 무상으로 몰수해버렸습니다. 이 땅에 살고 있던 일본인들, 중국의 만주에 나가 있던 일본인들, 일본군들이 모두 부산으로 와서 배를 타고 떠나기 전에 미군 검색대에서 자기들의 보따리를 풀고 호주머니를 뒤집어야만 했습니다. 미군들은 일본인들과 일본군이 휴대한 지폐를 몰수했고 아주 소량의 돈만 가지고 배를 탈 수 있게 허가해 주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빼앗아버린 적들의 재산, 적산은 모두 무상으로 대한민국 정부에게 주어졌고 대한민국 국민들에게 나눠줬습니다. 바로 미군은 해방군이었던 것입니다.
북한 지역에 들이닥친 소련군은 약탈하고 강간해가는 바로 점령군이었죠. 자, 결론적으로 말씀드립니다. 대한민국의 독립이란 결과는 그 원인과 결과가 어디에 있습니까? 자, 이 원인과 결과를 애써 숨기면서 구렁이 담 넘어가다시 하려는 이런 안개문체로 중고등학교 국사책을 거짓으로 써내려 왔던 것입니다. 자기 자신의 나라가 어떻게 독립되는지도 모르는 이런 사람들이 너무너무 많습니다. 어디에? 대한민국에 그렇다는 얘기예요. 일본을 패망시키지 못한 독립운동에 참여했던 사람들을, 그 사람들의 업적은 국사교과서에 많은 지면에 할애가 되고 기록이 되어 있지만 미군들의 그 엄청난 희생에 대해서는 입을 쳐닫고 있는 대한민국의 국사교과서죠. 자, 그렇게 하여 멍청이 바보 천치를 양산하는 교과서 덕분에 대한민국 사람들은 아직도 대부분 도대체 이 나라 대한민국이 어떻게 독립했는지도 모르고 광복절을 맞고 있습니다. 비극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자, 그러니까 천구백십구 년 임시정부가 상해에서 세워졌다고 해서 그 사건을 건국이라고 말하는 이 정신병자 광신도들이 지금 뻘뻘거리고 지금 기어다니고 있는 거예요. 상해 임시정부가 없었어도, 김구가 없었어도, 이회용과 이시영이 없었어도 대한민국은 독립하게 되어 있었습니다. 그것이 대한민국의 운명이었습니다. 이 나라의 독립 여부는 삼 일 만세 운동으로 결정된 것도 아니고 무장 독립투쟁으로 쟁취한 것도 결코 아니었습니다. 천구백사십삼 년 십일월 이십칠일 미국, 영국, 중화민국 삼 국 대표들이 이집트 수도 카이로에서 만나서 회담을 하였습니다. 여기서 대한민국 독립이 결정이 됐던 것입니다. 그 카이로 회의에서 최강대국인 미국이 주도적인 역할을 했고 천구백사십삼 년 십이월 카이로 선언의 주된 내용은 다음과 같습니다. 삼 대 동맹국은 일본의 침략을 정지시키고 이를 벌하기 위하여 이번 전쟁을 수행하고 있는 것으로서 위 동맹국은 자국을 위하여 어떠한 이익도 요구하지 않으며 또 영토를 확장할 의도가 없다. 위 동맹국의 목적은 일본이 천구백십사 년 제일 차 세계대전 개시 이후에 탈취 또는 점령한 태평양의 도서 일체를 박탈할 것과 만주, 대만 및 팽호도와 같이 일본이 청국으로부터 빼앗은 지역 일체를 중화민국에 반환함에 있다.
또한 일본은 폭력과 탐욕으로 약탈한 다른 일체의 지역으로부터 구축될 것이다. 앞의 동맹 삼국은 조선민의 노예 상태에 유의하여 적당한 시기에 조선을 자주 독립시킬 결의를 한다. 영어로요. 제일 마지막 문단을 갖다 보면요. Uh, The aforesaid three great powers, mindful of the enslavement of the people of Korea, are determined that in due course Korea shall become free and independent. 아, 이렇게 명기가 되어 있습니다. 국민 여러분, 역사는 원인과 결과를 기록하고 그 원인과 결과를 분명하고 정확하게 인식해야만 역사를 아는 민족이 됩니다. 오늘날처럼 역사를 모르고 우리의 사상과 이념, 역사를 방기한 채 썩어빠진 전염된 사회 민주주의, 사민주의에 빠져 있거나 전체주의, 공산주의 이런 타락된 이미 망해버린 사조에 빠져 있는 쓸데없는 썩은 머리들은 속히 이 나라에서부터 제거되어야 됩니다. 아, 특히 지금 현재 정부를 구성하고 있는 윤석열 정부야말로 서울대학교 나왔다고 입만 벌리고 떠들 게 아니라 올바른 역사를 위해서 술 좀 그만 먹고 이제는 역사 공부를 해야 될 때입니다. 국정원장이나 국정원 차장들도 마찬가지예요. 이제 술 파티 그만하고 대통령과 함께 머리를 맞대고 국민과 국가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될 때입니다. 즉 정확한 원인과 정확한 결과를 도출해냄으로써 이 나라를 부강하고 그리고 품격 있는 문화 과학 강국으로 변모시켜야 됩니다. 지금 제가 다른 방송에서 자주 얘기를 합니다만은 미국은 문재인과 윤석열, 한동훈을 모두 좌파 좌익으로 간주를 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함께 갈 수 없는 종자들이라고 평가하고 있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바이든 정부와 맺었던 워싱턴 선언이나 캠프 데이비드 협상 등은 하루아침에 휴지 조각으로 변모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이제는 우리 대통령부터 정신을 바짝 차리고 그 대통령실, 그 다음에 국가안보실, 국정원, 외교부, 통일부, 국방부 등등에 일하고 있는 기생충들은 이제 올바로 된 밥값을 제발 좀 해주길 바랍니다. 특히나 아, 국정원처럼 있지도 않은 인물을 가상으로 소설로 만들어서 협조자로 등재해 놓고 국정원을 상대로 공작금으로 수십억, 수백억 원을 빼먹은 자가 지금 현재 국정원 주요 간부 직책에 있다고 한다면 가장 빠른 시간 내에 그 자를 파면시키고 그리고 어, 모든 어, 재산을 압류함과 동시에 감방에 쳐넣어야 돼요.
응? 지금 이거를 아, 모 일간지에서 지금 이걸 보도하려고 지금 만지작 만지작 거리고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빨리 대응을 안 하게 되면요, 국가정보원만 망하는 것이 아니라 대통령 윤석열도 이후에 친환경 무상급식 먹으러 의왕으로 직행하는 수가 있습니다. 그것도 둘이 같이 갑니다. 혼자 가는 게 아니라. 왜? 여러분들이 그대로 박근혜 대통령에게 죄 없는 박근혜 대통령을 법전에도 없는 경제공동체다, 묵시적 부정청탁이다, 아, 혹은 뭐 국정농단이다 이래가면서 박근혜 대통령을 자그마치 사 년 구 개월 동안 깜빵에 쳐넣어놓고 고생을 시켰어요. 어? 천백팔십오억 원이라고 하는, 어, 소위 말해서 손해배상도 청구를 했고 원래 구형되는 건 삼십 년이었죠. 물론 그런 모든 일을 한동훈이가 박영수와 함께 칼춤을 췄다는 것도 이미 백일하에 드러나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현재 정권을 잡고 이전 정권의 박근혜 대통령 눈에 눈물이 나겠어요? 그럼 이젠 순서적으로 자네들 눈에서 핏물이 날 때가 된 거지. 특히 박영수 같은 자들, 권순일이, 김수남이, 또 뭐 최, 최 누구? 그저 민정수석 했던 이름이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최, 최 씨라고 또 하는데, 그리고 권순일이 같은 자들. 그러니까 이런 그 검, 검찰 조직에 썩어 빠졌던 곽상도도 물론 빠지면 안 되겠죠. 이런 자들에 대한 원인과 결과도 명확하게 기록해서 빨리 처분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나 가장 핵심 처분 대상 누구죠? 문재인과 이재명이죠. 아무것도 안 해서 그동안 아무것도. 어? 미국, 미국 애들이 화가 날 만도 해. 어? 취임식 하는 날부터 전 씨아이에이 국장, 전 국가정보장 이런 사람들을 초대해 놨다가 아무런 설명도 없이 취소해버려. 연맥이었어요. 그리고 문재인이 조사한다고 철떡같이 약속해놓고 아무것도 안 했어. 문재인이가 행한 범죄가 한둘이 아니지. 가장 큰 게 유에스비를 김정은에게 보낸 거지. 그 다음에 문재인 처 김정숙이가 아마 수십억 원이 아니야. 그 이상의 돈일 텐데 국정원의 공작비로 준 특별활동비를 가지고 온갖 사치에 남용을 했단 말이지. 이런 거 조사 안 해. 응? 거기다가 문재인이 만렵에 이집트 오라스콤사가 받아가야 될 육억 달러가 있는데 북한으로부터 받아야 돼. 그 돈을 김정은이 바쁠 때긴 문재인이가 대납을 해줬어. 그리고 미국은 뉴욕에 있는 재무부 산하의 국제거래센터 통해서 이집트 오라스콤으로 가는 돈의 흐름을 다 봤죠.
그러니까 이천십칠 년 십팔 년에 대북한 유엔 제재를 결의한 걸 갖다 철저하게 위반했던 거예요. 그럼 거기 돈 보내는 거 절대로 하면 안 되는데 그런 범죄를 했으니까 지금 우리가 맞아야 될 형벌은 뭐다? Secondary boycott이죠. Secondary boycott이 떨어지면 모든 은행 all stop, 수출입 all stop, 외국 유학 간 애들 손가락 빨고 굶어 죽어야 돼. 자, 거기다가, 거기다가 돈만 그렇게 보냈냐? 아니죠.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평창 동계올림픽 한답시고 우리 예술단이 북에 가가지고 공연을 했어요. 그때 가지고 갔던 방송중계 차량, 방송장비, 또 문재인이가 그 가을에 구일구 선언한다고 가져갔을 때 각종 장비들, 방송중계 차량 다 놓고 왔습니다. 다 놓고 왔어요. 그 장비들이 현재 북한에서 티이엘, Transportation Erection Launcher라고 하는 이동형 미사일 발사 차량을 이용해서 미사일을 쏘고 나면은 그것을 관제하고 있는 관제탑으로 활용되고 있다 그러죠. 요즘 엠티씨알도 위반했고 바세나르 협정도 위반했고 지금 꽂을 때 부러질 게 한두 군데가 아니에요. 그런데 국정원도 검찰도 법무부도 그 어느 곳도 대통령도 조사를 안 해요. 그러니까 미국에서 하는 얘기가 야, 문재인, 윤석열, 한동훈 이놈들 전부 다 좌익 좌파들이구나. 김대중이를 신봉하던 애들이구나. 노무현이를 신봉하던 애들이구나. 다 이렇게 지금 결론을 내렸어요. 자, 이게 미국의 오해라고 생각한다면 국민 여러분 큰 오산입니다. 다 죽습니다. 그러니까 국민들이 해결 방법으로는 각자 도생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각자 도생을 하는데 미국이 알려준 해법이 있어. 뭐다? 제이의 박정희, 제이의 전두환이 나타나면 우리가 기꺼이 너희를 돕는다. 그러지 않고 지금처럼 친중 반미를 계속한다. 이러면 너희들은 우리가 보지 않겠다. 철저하게 반중 친미를 해야 돼. 반중 친미를 해야 되는데 지금 거꾸로 가고 있어. 멸중 친미를 해야 돼. 중국 공산당을 멸망시켜야 돼. 그리고서 미국과 친하게 가야만 우리도 같이 멋진 삶을 살 수가 있는데 지금처럼 좌파, 좌익 사상이 물들어 있고 또 중국 공산당에게 얽혀있는 여러 가지 이 인맥, 또 돈맥 이런 것으로 그동안 중국의 지령을 받아왔던 대한민국의 정치인, 학계 학자들, 또 고위공직자들, 행정공무원들, 또 국가정보원의 외교관을 들락날락 하던 애들, 또 외교부에 있던 애들, 뭐 한두 군데가 아니죠. 이런 식으로 중국 공산당의 꾀에 빠져서 함정에 빠져가지고 공산당의 향을 받고 돈을 받고 또 여색을 함께 즐기면서 모든 게 평양 같은 애들과 마찬가지로 지금 사진 동영상에 찍혀 있다고. 그러니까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지금 묶여 있는 거죠.
자, 이런 상태에 있는 아, 대한민국의 수많은 사회 지도층들, 이제는 정신을 차려야 할까요? 아니면 이 상태로 계속 가도 될까요? 이대로 계속 가면은 이 대한민국 국민들이 모두가 죽어나는 고통과 신음 속에서 살아야 됩니다. 자, 그러니까 국민 여러분, 정신 차리고 각자 도생의 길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각자 도생의 길에 가장 효과적이고 가장 좋은 방법은 제이의 박정희, 제이의 전두환을 찾아내는 길입니다. 혹시나 이번에 국방부 장관으로 임명된 김용현 씨가 국방부 장관 하면서 제대로 그 일을 한다면 다행이겠지만, 그런데 특전사 출신도 아니고 정보사 출신도 아닌데 과연 그런 목숨을 걸 만한 용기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일상적으로 수방사 정도의 군대 생활을 한 사람들한테는 그런 걸 기대해 볼 만하지가 않다고 봅니다. 왜? 목숨 걸어본 적이 없거든. 훈련도. 그냥 기본 강한 세 번, 네 번 뛴 게 다고, 실제로 적진에 침투한다든지 그런 혹한에, 혹서에, 아, 극한의 조건에서 훈련을 받고 목을 걸어본 적이 없기 때문에 아, 그런 걸 안 해본 사람들은 뭐 참모총장을 하든 합참의장을 하든 국방장을 하든 일을 할래야 할 수가 없어요. 제 주변에는 어, 특전사에서 어, 정말로 이 골육이 에, 진정 남성으로 변해버린 그런 분들, 또 정보사에서 아, 수없는 아, 훈련을 통해서 지금이라도 하시라도 아, 평양 들어가서 작전 임무 수행이 가능한 우리 그런 팀장들, 요원들이 수두룩한데, 아, 그들이 지금 울고 있습니다. 울고 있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아, 우리 과연 대한민국의 독립도 올바르게 인식을 해야 되겠고, 아, 우리의 독립이나 해방이 우리의 자력이 아니라 미국이 태평양 전쟁에서 승리하는 바람에 어부지리 했다라는 것을 창피하지만 분명하게 인식할 줄 아는 올바른 역사관이 필요한 때이기도 합니다. 자, 오늘도 저희 공작관티비 그레이트 게임과 인도태평양 전략연구원을 애청해 주셔서 감사를 드립니다. 고맙습니다.